게 없으니까 재롱 떠는 거네 와서.
더 아까보다는 더 저기 크게 돌 올라서.
바깥에 보려고. <laughs>
드디어 갑니다. 이제 드디어 가.
가네? 얼음이 가?
음, 이제 완전히 가, 안 돌고. 그지? 제대로.
아, 그림이 제대로 안 나오네.
아니, 제대로 이제 갔어.
음, 잘 가. 오리가 오면 좋겠다. 너 가고 오리 보내라.
해봐. 해봐. 실력 부족한 거 아니야? <laughs> 어. 오! 응, 응. 아니, 수제비를 뜨라니까 지금 뭐 하는 거야? 수제비 안 돼? 뭐? <laughs> 넌 또 뭐 하는 거야? <laughs> 뭐 하는 건데? 야, 수제비 너무 웃긴다, 니네들. 아하하, 눈에 얼음에 돌 올리게 하는 거라고? 아, 웃긴다. 이거는 레이차예요. 친구가 쓰고 있는 건데 아주 잘 쓰고 있어요. 어, 요거 파워뱅크에다가 요거 이렇게 하고 써요. 되게 이쁘죠? 어. 저 개수대까지 있어, 글쎄. 어. 어디 저 옆으로.
커피 마시러 오세요.
커피 마시러 오세요. <laughs> 옆에 여기 여기 보자. 여기. 음, 이렇게. 조수석. 어. 운전석. 혼자 이 차를 얼마나 이쁘게 잘 쓰는지 몰라요. 어. 레이 아주 좋아요. 네.
어. 그, 요거 파워뱅크가 에코플로우 거라고.
음.
그래서 이거 이백이십도 쓰고 이백이십 볼트도 쓰고, 어, 이백오십 볼트도 쓰고, 시거잭도 쓰고.
음, 여기 이백이십여 쪽. 이렇게. 음.
음, 이게 본체하고 파워뱅크하고 그래서 두 개를 해서 백, 백이십 암페어.
음, 이렇게. 음, 음. 음.
어. 근데 요거 충전하려면 되게 빨리 충전이 된다면서.
한 시간이면 팔십 퍼센트.
어.
백 퍼센트를 하려면 한 시간 반에서 한 좀 더 추가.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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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한전, 한전 충전이야?
한전 충전.
어, 음.
그냥 이백이십 볼트.
그러니까는 여자들이 들고 다니기는 어때?
음. 아니, 이거 난 큰 거 사고 싶은데 무거워서 이거 샀는데, 그래도 묵직은 한데, 그 대신에 이제 용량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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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똑같아.
부족하면
응.
어,
이제 보조 배터리 하나 더 이용해가지고, 음, 쓰니까 좋지.
그렇지. 그래서 육십 암페어씩 해서 두 개가 백이십 암페어가 되는 거지.
그치. 아니, 얘가
아, 음,
칠백 정도 되는 것 같던데? 아, 나 정확히 모르겠다.
음,
까먹었어. 그래갖고 천사백사십이야. 그러니까 칠백이십인가 봐.
음. 그 본체만 이제 들고 다니면 이게 이제 좋지.
내가 살려던 거는 음, 천삼백밖에 안 되거든.
응.
그 여자들이 이거 하기 진짜 딱 좋아.
아니, 왜냐면
응.
어, 어.
충전하러 갔는데 큰 거 들고 가면
응.
그렇지, 미안하지.
미안하잖아. 요만한 거 들고 가긴 딱 좋아.
음, 요 안에서 이백오십 볼트도 쓰니까.
아니, 그리고 고속 충전이 돼서 좋네.
난 그래서 그게 제일 첫
어,
응, 고속
번째야.
그렇지.
충전이.
고속 충전이 돼서 좋아.
음.
이거, 음, 에코플로우.
그리고 요거 집이 있으니까 들고 가면 사실 굳이 우리가 얘기 안 해도 해도 돼.
음. 아, 집이 있어. 카바가 있어?
카바 있어. 요부스에서 하면 그 카바 줘.
아, 밑에. 어, 어,
그래서 내가 이거 두 개 한꺼번에 샀어.
이거 저기 충격 방지하려고 그 저기
어, 어, 어.
그렇지.
속에 들어 있는 거지.
아, 그게
응.
응, 이게 집이어가지고,
집이구나.
간단하네 뭐.
어.
어.
응.
여기 밑에다 이렇게 해가지고서 요거 이제 창고로다가 이렇게 쓰네.
요거 이제 두 개. 응.
어,
그리고 여기 양쪽 네 군데가 다 창고야.
응.
어.
그거 없으면 레이는 힘들지.
그렇지. 밑에가 짐.
어. 이렇게 해갖고 요거, 아, 요건 아니구나.
음, 음, 음.
요거 아니고 요거 안에 커넥터 얘랑 얘랑 연결해서
아, 아, 아,
응.
써.
아.
근데 단점은 얘만 충전이 안 된다는 거야.
음. 그렇지. 얘가 본체가 있어야 돼.
충전하려면 얘가 꼭 있어야 돼.
응.
어,
그래서 두 개 합쳐서 천사백사십.
응.
그러면은 실컷 쓰고 이탈은 쓰는데 더 이상 쓰지, 나는. 많이 안
응.
어, 어, 그렇지.
쓰니까.
많이 쓰, 오래 쓰지.
응. 쟤 아까
이게, 이게 두 개면은 지금 한 오박 육 일 정도는 쓸걸?
응.
이제 아껴 쓰면 되지. 근데 내가 이제 저거 쓰고 저거 아까
그렇지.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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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물 끓이는데 이백, 삼백을 끓였거든?
응.
그런데 얘가 구십팔 퍼센트 남더라고.
어,
지금 뭐 딴 거 써서 좀 내려갔나 봐.
응. 떨어지는 거지. 응.
그러니까 이 퍼센트 갖고 쓴 거지.
어.
그리고 우로.
그리고 그렇지 않으면 얘는 너무 힘들어. 이거 올려야 돼.
응. 아니, 그래, 그렇게 밑에 넣어도 여기가 높으니까.
그 사람 태울 때는 어떻게 해, 뒷칸에?
뒷칸에 안 태워.
어, 안 태워?
어.
<laughs> 그 너 혼자 쓰니까 뭐.
근데 앞, 앞차는 한 사람 태우는데 뒷차 탈 때는 그냥 이렇게 앉아서 타야 돼.
어, 조수석. 어, 어.
갖고 세 명은 태워. 내 친구들 그냥 뒤 타지.
다 타겠다.
아니, 어, 꺼야지 되겠어.
응. 어? 어, 꺼봐.
꺼야 되겠어.
어. 먹자. 소고기입니다.
밤에 그러더니 언제 올? 그냥 밥을 말아 먹겠어.
응, 그래요. 저기, 자기, 여기다 놔.
아.
그러면 안 식어.
다시 얘기해봐. 뭐가, 뭐 하고?
몰라!
창의력이 풍부해.
양미리하고, 아, 양미리하고 뭐가 결혼해서 낳았다고?
어, 꽁치하고.
X. X하고 양미리하고 결혼해서 얘가
액상.
얘가 난 거야?
태어난 거야. 어. 그래서 모양이 이래.
나는 얘가, 나는 얘가 양미리라고 해서 샀는데 얘가 절대 양미리가 아니래요.
코코도.
뭐예요, 그러면?